이번에 리뷰할 게임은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입니다. 군대 전역하자마자 산 컴퓨터로 가장 먼저 한 게임이 툼 레이더 리부트였는데요. 꽤나 재미있게 했기 때문에 이번 작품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48시간 먼저 할 수 있다는 말을 듣고 주저없이 디럭스판을 구매해서 지금까지 플레이했는데요. 과연 3부작의 마지막에 어울릴만한 게임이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부트로 시리즈를 처음 접해본 저에게는 툼레이더란 무덤을 여행하면서 폭발이 펑펑 터지고 적들과 정신없이 총질하며 무너져 내리는 산사태를 피하기 위해서 죽어라 달리는 그야말로 어드벤처에 가장 어울리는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툼레이더도 그런 어드벤처 게임의 매력을 한껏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중남미의 열대우림에 가본 적은 없지만 굉장히 습하단 건 알고 있는데요. 툼레이더에 구현된 열대우림은 보기만 해도 그 습기가 피부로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저기 풀숲을 헤치고 돌아다니면서 질퍽한 땅에 발이 푹푹 빠지고 가끔씩 튀어나오는 야생동물을 사냥하거나 재규어와 사투를 벌이기도 하는 등 그냥 열대우림을 가져다 박아놨습니다. 정글에 와 소리가 절로 나오는 경치뿐만 아니라 또 다른 감탄을 자아내는 마야 문명의 유적과 도시들 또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요소였습니다. 마을에는 사람들이 넘쳤고 또 하나의 복잡한 유적처럼 만들어져 있어서 이곳저곳 탐험하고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 숨겨진 보물이나 유적의 힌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탐험의 재미를 느낄 수 있었어요. 플레이하는 내내 길이란 길은 전부 들쑤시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미끌리고 구르면서 즐겁게 게임했습니다. 전투도 다양한 재미를 주려고 노력한 모습이 보입니다. 잠입도 가능하고 총질도 가능하죠. 가끔씩 괴물 같은 놈들 서식지에 갈 때는 호러게임으로 장르가 변해버립니다. 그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역시 암살이었는데요. 툼 레이더가 아닌 어쌔신 크리드라고 해도 될 만큼 기상천외한 암살쇼가 가능합니다. 곡괭이로 뚝배기를 찍어버리는 건 기본이고 화살로 나무에 매달아버리기도 하고 사람이 이렇게 암살을 할 수 있는 건가 싶은 수중 암살까지 이제 툼레이더의 사소한 재미에 데드캠 말고도 암살캠을 추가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퍼즐도 마찬가지입니다. 레펠과 잠수의 추가로 칼 한 자루로 어지간한 퍼즐 다 해먹었던 전작들보단 좀 더 재밌어졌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퍼즐과 전투 사이의 밸런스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전작들 리뷰를 보면 퍼즐이 너무 많아서 불편했다, 혹은 퍼즐은 괜찮은데 전투가 너무 많았다 같은 말들이 나옵니다. 뭐 개인 취향이니까 뭐라 하기도 힘든 내용인데 쉐오툼은 이 부분에 꽤나 공을 들인 것 같았습니다. 입맛대로 바꿀 수 있는 난이도 조정 때문인데요. 전투와 퍼즐 난이도를 따로 조절할 수 있어서 각자의 플레이 스타일에 게임을 맞출 수 있습니다. 난이도에 따라서 퍼즐이 바뀌는 건 아니지만 게임 내에서 힌트의 양이 바뀌기 때문에 퍼즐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적당히 연출을 보고 재미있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 전작들에 비해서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전작들을 재미있게 했다면 가볍게 추천할 수 있을 정도의 게임입니다. 그야말로 툼 레이더라는 이름이 어울리는 게임이었어요.
전체적으로 좋아지긴 했지만 아쉬운 점도 꽤 많았는데요. 가장 아쉬운 부분은 스토리였습니다. 게임 시작한 지 30분도 지나지 않아서 그냥 벙찐 표정으로 스토리를 보게 되었는데요. 고작 단검 하나 집었다고 세계가 멸망한다고 하거나 자기 부하들 수십 명씩 죽이는 미친 살인마를 그냥 보내주는 자비로운 닥터 도밍게스도 어이가 없었지만 라라와 조나의 행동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단검 하나 집어서 도시를 조져버린 라라. 당연히 멘탈은 산산조각 났고 조나한테 가서 지금 당장 트리니티를 잡으러 가야 한다고 땡깡을 부립니다. 조나는 그런 라라를 진정시키고 멘탈을 잡고 좀 더 계획적으로 움직이자고 하고요. 여기까진 멀쩡한 스토리입니다. 급진적이고 멘탈이 약한 라라와 그걸 진정시켜주는 조력자 조나. 그렇죠? 근데 그 장면 3초 뒤에 비행기에서 믿을 수 없는 장면이 벌어집니다. 그 잘난 조력자 조나가 멘탈이 깨져있고 그 깨진 멘탈을 라라가 수습해주고 있었거든요. 아니, 조나 무슨 고소공포증입니까? 장소만 그저 건물 옥상에서 비행기로 바뀐 것뿐인데 도대체 어떤 맥락에서 이런 스토리가 나올 수 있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장면들은 그뿐만이 아닙니다. 도대체 퓨마는 왜 라라를 살려준 걸까요? 최종 보스랍시고 나온 도밍게스 박사는 왜 그런 말을 한 걸까요? 도밍게스랑 똑같이 생긴 커맨더 루큰지 모시기는 하는 것도 없는데 왜 나온 걸까요? 일관성 없는 캐릭터들의 이해할 수 없는 난잡한 스토리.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설명이 부족하거든요. 조나가 자신의 동생을 지켜주지 못했다고 후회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뜬금없이 아버지로부터 지켜주지 못했다 이런 소리 하는데 그럼 조나 아버지의 성격이 어쨌고 어떤 일이 있었고 하는 부연 설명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더 웃기는 건 라라는 그걸 알아먹고 네 잘못이 아니야 이딴 소리 한다는 겁니다. 네가 조나 아버지에 대해서 뭘 아는데 떡밥만 던진다고 하죠. 뭔가 사정은 있는 것 같은데 중간 내용 다 빼먹고 지들만 아는 얘기하니까 이야기에 집중이 안 됩니다. 보는 입장에선 중간에 스킵한 것도 아닌데 도대체 왜 이런 결말이 나오게 되는 건지 도저히 납득이 안 갑니다. 중간중간 중요한 부분은 죄다 잘라놓은 누더기 같은 스토리. 그렇게 스토리가 거지 같으면 캐릭터라도 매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마저도 없습니다. 그나마 이 게임에서 가장 비중 있는 캐릭터라 할 수 있는 조나. 처음에는 급진적인 라라의 옆에서 천천히 가자고 하면서 적절한 제동을 걸어주는 캐릭터인 것처럼 행동하는데요. 나중 가선 그러지도 않습니다. 그냥 라라가 한마디 하면 그저 고개를 끄덕 할 뿐이죠. <laughs> 라라요? <laughs> 그래요. 사이코패스에게 어떤 매력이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전 못 느끼겠네요. 어드벤처 게임의 매력은 여기저기 탐험하는 데에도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스토리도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는데 짧은 건 둘째치고 내용도 너무 부실해서 실망감이 컸습니다. 캐릭터 간 드라마에 신경을 썼다는데 도대체 뭘 신경 쓴 건지 모르겠어요. 스토리의 파급력은 그뿐만이 아닙니다. 스토리 자신뿐만 아니라 뭐라도 스토리와 연관이 있는 것들은 죄다 작살내놨어요. 앞서 말한 연출, 예, 나쁘지 않아요. 암살 연출, 새로운 지형 연출, 보는 맛이 아주 쏠쏠합니다. 근데 스토리 연출이라 하면 말이 달라져요. 이 게임 스토리 진행의 대부분은 인물 간의 대화로 이루어지는데 이 연출이 또 아주 기가 막힙니다. 누군가 말하면 그 사람을 쳐다보는 게 매너죠. 근데 굳이 얼굴만 왕따시만하게 잡아놓을 필요가 있었을까요? 이 게임 대화 연출의 90%가 이 얼굴 잡아놓은 연출로 이루어지는데 말하는 것도 헛소리만 말하고 있으니까 두 배로 집중이 안 됩니다. 헛소리 하더라도 어디 지역에 대해 이야기할 때 가운데 탁자 놓고 지도 펼쳐놓고 이야기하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이었을까요? 시리즈 전통의 긴박감이 느껴지는 추격신도 예외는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추격신으로 보이시나요? 정신을 잃을 것 같은 창피하기부터 그냥 멀뚱히 서서 구경만 하는 병사들까지 거를 타선이 없습니다. 스토리 말고도 아쉬운 점들이 꽤 있었는데요. 전 그중에서 AI와 최적화 등이 특히 아쉬웠습니다.
분노에 찬 라라가 모두를 죽여버리려고 각성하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라라를 보면서 와, 저 여자가 모두를 죽일 거야 같은 말을 하겠지만 전 그보단 다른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 친구가 이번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의 AI를 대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투, 그냥 생각 없이 총 쏘고 적들 모가지 따는 재미. 예, 맞아요. 근데 AI가 멍청이도 너무 멍청합니다. 잠입하는 재미요? 그냥 한자리에서 빙빙 돌기만 해도 못 찾아요. 옆에서 누가 죽어도 아는 척도 안 하고 시체를 보면 그 자세에 헉 죽었어? 무기를 써야겠네? 이러고는 또 그 자리에 멀뚱히 서 있습니다. 이게 난이도 문제인가 싶어서 높은 난이도로도 플레이해봤는데 피통과 공격력만 늘지 똑같아요. 여러분은 이게 사람 숨통을 끊으려는 재규어의 움직임으로 보이십니까? 앞에서 라라를 살려준 데는 이유가 있었어요. 재규어는 그저 사람과 재밌게 놀려고 했는데 라라 이 미친 사이코패스가 죽여버린 겁니다. AI만큼이나 모션이나 버그, 최적화도 심각해요. 제가 그래픽카드를 1070 쓰는데 추천이 하업입니다. 녹화를 안 할 때도 프레임 드랍이 발생하고 몇 번은 튕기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사람 많은 마을 지역에서 이 문제가 심했는데 녹화 파일 몇 개 보다가 녹화 파일마저 버벅이는 거 볼 때는 진짜 샷건 제대로 날리고 싶었습니다. 모션도 상당히 아쉬웠는데요. 우선 인물의 입모양이 대화 내용과 맞지 않습니다. 상당히 사소하지만 은근 거슬리는 부분인데요. 게임하면서 그리 많지는 않지만 묘하게 거슬리는 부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암살이나 특정 연출이 나오는 부분에서는 연출 사이에 모션이 없어서 시공간을 뚫고 순간이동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좀만 더 신경을 썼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러지 못해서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말도 탈도 많았지만 저는 솔직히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스토리만 빼면 재밌었거든요. 라라가 아무리 근본 없는 캐릭터를 가지고 있다고 한들 유적의 미친년이란 컨셉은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 게임도 유적에만 들어가면 재밌었습니다. 특히 챌린지 무덤들은 본편에 있는 것들보다 재밌고 사실상 이것 때문에 이 게임을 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메인에선 느낄 수 없었던 긴박감을 느낄 수 있었고 무덤마다 컨셉에 맞춰 다양한 연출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든 챌린지 무덤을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는 업적, 그 이름 툼 레이더. 이걸 안 한다는 건 진정한 툼 레이더가 아닙니다. 스토리는 장식이고 진짜는 탐험이다. 왜 게임 제목이 라라 크로프트가 아니라 툼 레이더인지 알 수 있던 게임, 섀도우 오브 더 툼 레이더였습니다.